마이크를 켰습니다. 네, 불타는 트롯맨 실시간으로 함께 생중계를 하면서 저희들 즐겨보는 방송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예.
지금 벌써 시작했는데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군
뽕짱맨과 네, 진엽이 함께 뭉쳐서 함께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대표단 예심 지금 아뜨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어, 잘 발휘하면서 어, 이 핫, 아 뜨거 이 노래가 뭐 어떤 트롯의 맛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노래라기보다는 행사용 노래잖아요, 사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무대가에서 어, 정통 트롯이 나왔을 때 과연 어떤 노래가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도 좀 되는 참가자다.
네. 음.
남승민 군도 너무 아깝게 떨어졌어요. 미스터트롯 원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얼마나 그 더 그 실력이 더 무르익었을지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음.
그렇겠죠.
네, 선수 입장하셨습니다.
어우, 더 잘생겨졌어요. 와, 어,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하는데요?
아우,
어, 너무 잘하는데요? 와, 와, 이게 트로트지.
잘 컸다. 훌륭하게 컸습니다. 어, 많이 놀라고 계시는데요.
어, 이렇게 잘했었나?
이렇게나 잘하는.
잘 기억이 안 나죠. 그냥 저도 남승민 군 하면 아, 정통 트로트를 이 잘하는, 그리고 이제 정통의 길을 걷고 있는, 아쉽게 떨어졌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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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 어, 그런 친구였죠.
너무 잘하는데요?
목소리 톤이 좀 많이 바뀌었나요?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그냥 보컬의 완성 자체, 그리고 제가 지금 느꼈던 거는 일단은 발음, 소리가, 모든 소리가 그냥 귀에 다 그대로 들어온다.
네. 음. 음. 딕션이 좋아요. 발음이 좋아요. 네. 많은 대중을 아우를 수 있을 만한 그런 좀 호감적인 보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물론 외모도 마찬가지지만.
그렇죠. 네.
너무 잘해요.
흠잡을 게 없어요.
네.
네, 흠잡을 게 없습니다.
너무 잘하는데 뭐.
이게 이제 진시몬 씨의 노래잖아요.
네.
굉장히 간드러지게 노래를 하는 분이잖아요.
잘하시죠. 네.
원래 그 아침에 눈을 뜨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네. 너나 하나나.
예.
네.
근데 이제 예, 강훈 씨의 색깔도 좀 비슷한 느낌이다 라는 생각인데, 뭐 이런 가수가 어디다 나타난지 모르겠네요.
음, 그 느낌도 있고.
전 처음 뵙는 분인데,
<laughs> 아, 아, 상당히 기공자스러운 또 외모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안에서 또 칵 쏟아내는 어, 그런 음악적인 느낌들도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뭐, 뭐, 예,
그렇죠?
음, 이미 기성 가수입니다. 음, 파이다.
음, 용 좀 부족했다.
예, 영 파이다. 예, 그래서 그때 불탔던 게 뭐, 뭐, 노래가 뭐 뭐였지?
어, 실력에 비해서.
김종환 씨 노래 했었어요.
어.
팀미션에서 사랑을 위하여였나? 이른 아침에 뭐 이런 노래를 했었을 거야 아마.
아.
그래서 그때 이제 그 팀이 죄다 몰살당했어. 다 탈락하는 사이에 껴있었던 거죠.
와우. 그래 이번에 좀 임팩트 있는 뭔가를 보여줬네요.
예. 그래서 팀을 잘 만났더라면 이게 미스터트롯 같은 경우에 팀 경연이 또 있으니까.
음. 음. 네네. 와우, 시원한 본성 직행했습니다.
음, 뭐 당연하예요. 당연하죠.
네.
뭐 한강 씨가 당연합니다.
저는 약간 초대 가수 같은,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어, 음, 그렇죠.
그냥 너무 여유라, 여유가 넘치고 시다는 거죠?
음, 네.
어.
아유, 뭐 한강의 진가를 보여주긴 아직 멀었다.
아직은 보여준 게 아니다.
예, 예, 한참 더 남았다.
아.
정말요? 프로?
어, 축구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어, 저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노래 잘해요.
오디 오디션을 위해서 프로 선수를 은퇴하셨다고요?
네, 뭐
아, 그건 안 되죠. 프로 프로축구 하시면서 이것도 하셔야지.
이번 방송만 잠깐 쇼맨십식으로 한 나가셨었어요.
직업을 버리시면 어떡해.
<laughs>
음, 안 돼, 안 되지. 그거는 진짜 은퇴를 한 거야? 자, 어쨌든 노래 한번 들어보죠. 음, 뭐 본전도 못 찾을 만한 노래죠.
네, 프로 축구 골키퍼 선수라고 합니다.
음,
잘했어요. 그래도 예비 합격을 받았습니다.
음, 예비 합격.
트롯 기술뿐만 아니고 노래 테크닉이나 여러 가지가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더 좋은 게 예전에 한 칠십, 팔십 년대 이런 가수분들 같은 경우는 저 원석 같은 느낌으로 조금 예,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불러줬기 때문에 요즘 가수들이 오히려 너무 다듬어져서 문제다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음, 음, 네. 오, 그래서 이 표현이 너무 좋아. 어. 잘생겼어. 네. 네. 음, 평이 너무 좋아.
테크닉적으로도 그렇고 원체 예, 느낌.
음.
그러면서 순수하면서도 마음에 와닿는 그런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보면서 에이 할 줄도 모르면서 뭐 이렇게 멋을 부려가 아니라 어, 내가 너희, 내 이야기 너희한테 해줄게 들어봐.
그렇죠. 음,
근데 이게 오디션 프로그램이 짧잖아요.
네네.
단거리란 말이에요. 장거리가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좋은 멘토를 만나고 좋은 팀을 만나야 될 거고 앞으로 팀 경연이 있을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이분이 만약에 아까 우리 뭐 남승민 군이라든지 강훈 씨 이런 팀원들이랑 같이 한 팀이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확 밀릴 수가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나가야 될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시작부터 뭐 오늘 불타는 트롯맨 완전히 각 잡았는데요.
네. 아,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많구나.
빠져듭니다. 음, 오, 너무 좋은데요?
네. 약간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은 느낌이고 여기서 이제 앞으로 좀 세월이 흐르면서 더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이게 어, 어 이런 비브라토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여기까지는 너무나 깊고 좋다.
음,
예, 여기서 좀 더, 더 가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너무 좋은데요?
호흡도 너무 잘 사용하시고 울림도 좋고
근데 더 잘할 수 있는 가수예요.
훨씬 더요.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레파토리?
나지막하게 좀 이야기하는 듯한 트롯 발라드 감성 이런 거는 지금 장기라고 볼 수 있겠군요.
음. 네네네네네. 근데 비브라토를 얘기하셨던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네, 그런 것도 우리가 자주 사용하다 보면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더 깊어져요. 더 깊이 사용하다 보면 나중에는 흔들리는 또 음악적으로 약간 좀 지저분하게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정점이었어요.
음.
딱 좋다까지였는데 더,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
맞아. 어. 더 지나치도 안 되고 더 모자라도 안 되고. 어. 아, 이런 괴물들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좋은 뜻의 괴물입니다.
아, 그렇죠.
나 왜 안 눌렀는지 알 것 같아.
네, 인별님 눌렀습니다. <laughs>
너무 좋은데 일 절하고 이 절하고 조금 다르게 불렀으면 더 좋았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네.
일 절에서 너무 다 보여줬어. 그러니까 일 절에서 조금 아껴놨다가 이 절에서 확 터뜨렸으면 더 큰 감동이 왔을 텐데, 어, 저 이제 씨는 저랑 또 정방 같은, 같은 포인트를 저랑 다르게 해석했네요. 그죠?
저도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아, 전반부가 사실은 너무나 좋았고 뒤에 후반부가 기대가 됐는데 후반부에서 조금 테크닉적으로 그러니까 보컬적인 테크닉적으로 뭔가를 보여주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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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쏟아내려고 표현을 했는데 그 쏟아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런 부분들이 딕션을 명확하게 오픈해가지고 소리를 잘 전달해야 된다.
음.
이건 또 기본적인 건데 저는 앞전에서 근데 잘 들렸어요.
음, 아,
예, 또 섬세한 부분도 있고.
좋은 무대였어요. 좋은데요? 음.
네, 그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악기를 잘 다룰 줄 알면 어떠한 장르도 괜찮다.
음. 음.
네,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다른 장르를 만나도 연주자니까 그 연주를 잘할 줄 아는 거니까 어, 그런 테크닉이 여기서도 좀 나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쵸. 뭐 카레이서가 트럭도 잘 몰 거고 다 하는 것처럼.
네네. 아, 이현인이 얼굴에 심수봉이 좀 있다라고 하고요. 와와임 자꾸 진현님 생각난다. 네, 정미선님, 아, 믿음이 가는 목소리다.
뭐 어느 것 하나 뭐 빠지는 것 없이 그냥 노래 자체를 너무 잘 불러버리니까 뭐 어설프게 잘하면 뭐 아 이건 트롯이에요, 트롯이 아니에요 막 이런 얘기를 할 텐데 그냥 너무 잘해버리니까 노래 자체를 그냥 막 띄우고 막 날리면서 남진 씨가 하는 것처럼 실제로 막 끝, 끄듬을 다 날려버리면서 부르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네. 음,
물론 이제 나이가 있으시니까 그렇게 부르는 거겠지만 그렇게 멋부리면서 벌써 하나도 이상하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부분도 앞으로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번에 또 기본기에 좀 충실하고 음악의 해석에 충실했다라는데 또 그런 음악의 해석도 있으니까.
네. 네. 어. 네. 음. 아니 어떻게 모세가 춘길로 바뀌어 이름이?
오, 저, 어, 저분 히트곡 있으신 분이잖아요.
모세의 기적이네? 말 그대로.
발라드, 발라드 가수.
어머. 어, 그럼요.
사랑인걸. 어.
이름은 잘 지었어. 합격.
괜찮나요?
예, 이름만 들으면 합격.
어,
오, 간대요 글쎄?
간대요 글쎄 성공했습니다.
오, 성, 완전 승부수를 띄우는데요? 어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간대요 글쎄를 한다고 하길래 이거 완전 도 아니면 뭐다.
네.
발라드 가수가 간대요 글쎄를 한다?
승부사군요.
완전 밋밋하게 부를 수가 있거든요.
승부수.
야, 뭐
좋습니다.
진작에 트로트를 하시지? 그냥 트로트 그 자체였어요.
어, 발라드도 사실, 예, 발라드도 한 시대를 구가한 가수지 않습니까?
정통 트로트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노래를 이분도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노래를 잘하는 정말 장르 불문하고, 예, 바로 트로트를 보여줬다.
어, 이게 트로트예요. 제가 기다렸던 무대입니다. 네.
예,
이렇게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이분은 그게 또 능력치가 하나 더 있었던, 어,
어, 이 정도면 기적이에요.
어, 춘길이 났다.
이분은 곡이 있으면, 곡이 없어서 그렇지, 트로트 곡이 없어서 그렇지,
예. 어. 그럼 앞으로 제대로 활동하시겠죠?
이게 트로트거든요. 어우, 예.
첫 소절부터 쏟아냈어. 예.
그렇게 또 불러야 되는 노래고. 그러니까 웬, 웬간한 자신이 있었던 거야, 모세 씨도.
네.
그렇지 않으면 저런 노래를 선곡할 수가 없거든요. 트로트 가수로 구 년이나 활동을 하셨대요.
와우.
어, 김수찬 씨, 임영웅 씨.
어떻게 트롯 가수분들을 많이 아시니까 어떤 칠 년 차인데 민수현님을 어떻게 처음 보신 분이시죠?
네. 어, 저 잘 몰라요. 예, 저도 맨날 듣는 노래만 듣고 보는 가수들만 보지.
음.
그러다 보니까 노래를 좋아하지만 가수들 모르는 가수들이 많아요.
꽤나, 꽤나 오래 활동을 하셨네요.
오늘 아까 나왔던 강현 씨 같은 분도 제가 처음 뵙고.
어. 강현 씨. 어. 아, 아니 이런, 이런 숨은 재야의 고수가, 예.
아우, 밸런스가 좋아요. 음, 밸런스가 좋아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사각형 그려놓고 성격, 외모, 재력, 능력, 뭐 학벌 이렇게 해서 막 표시하잖아.
딱 이렇게 돼 있는데 딱, 예.
그럼 딱 정육각형이 되는 느낌의 가수예요. 이런 가, 그라 이런 부분도 이제 멋도 부릴 줄 알고 적당히 그냥 이게 트롯이야 내가 보여줄게.
아, 여기서는 이제 예. 뭐, 예. 예. 제대로 꾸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참 노래 잘하시는 분들 이렇게 숨어 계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끌어내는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음, 그렇죠.
네.
이제 오디션에서는 오디션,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는 너무 좋은 무대였지만 경연자들이 경연을 펼친 이후에 시청자들로부터 하여금 기억이 남는 무대를 선사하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훌륭하다. 기억에 남는. 보여주는. 네.
근데 이제 지금 어찌 보면 앞선 출연자들의 무대가 기억나는 무대가 뭐 남승민이라든지 뭐 모세 씨, 춘길 씨 같은 무대들이 워낙 강렬했어요.
근데 진짜 설운도 선배님이 얘기를 하신 그 선, 그 말씀이 정말 너무나 극찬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누구 같다, 마치 어떻게 어떤 사람 같다 이게 아니라 너 같다라는 거예요.
어.
민수현 같다. 정다한 씨 구십삼 번.
아, 이래서 트로트 오디션은 정말 선곡도 중요하고,
이런 수식어가 붙기가 쉽지 않은데.
네, 감동을 주는 무대를 보여줘야 됩니다.
네.
오디션에서는요. 사람들의 기억에 남는 노래. 임영웅 씨가 첫 무대에서 올킬을 다 때려버린 것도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바램. 어머니 얘기하고 먼저 아버님 얘기하고 감동을 주고 거기서 그냥 됐어낸.
음.
거기서 이미 끝난 거거든요. 이은주님 잊지 말아요. 신성 한강.
신성 한강. 네.
아, 그럼요. 안 잊죠. 제가 예, 제 방송에서도 따로 한강 씨에 대한 얘기도 제가 했었고 항상 응원하는 가수분들이에요, 제가.
어. 앞에 앞으로도 그 무대가 기억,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요. 음, 근데 이분들은 좀 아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한강 씨도 사실 보여줄 게 너무 많은 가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절제할 때도 소리가 날라갔고 세게 칠 때도 좀 플랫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이제 몸에 긴장이 지금 많다는 거죠.
음...
아, 보시는 분들도 <laughs> 아, 안 돼, 안 돼.
차라리 그냥 끊어서 불렀으면 어땠을까요? 어머, 아니에요.
자기 걸 보셔야 되지.
정다한 씨의 스타일로 갔어야죠.
어.
자기가 자기를 믿을 때 관객이 그걸 알고 있다.
어.
오, 야, 정다한 씨가 어, 한 번 더 들어보자.
다음 기회를 줬어요. 예. 예.
오, 예심 일 위 누굴까요? 누 맞춰봐.
오.
우리 예상해 봅시다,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보다 시간이 조금 느립니다. 저는 저는 춘길을 갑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과 같이 합쳐야 돼요.
아이, 볼 것도 없어. 그냥 저는 춘길입니다. 보고 있어요.
아니, 황영웅도 있고.
아이, 아, 그러네.
지난 시간도 있어요.
황영웅 씨도 있었네, 맞아.
예, 지난 시간에 또 우리 어린이 참가자분들 있잖아요.
아,
또 그 지난번에 그 배 띄워라 누구죠?
아, 배 띄워라? 아, 배 띄워라는 저는 국악이기 때문에 저는 그 저의 가슴을 그렇게 울리지 않았던 무대예요.
예. 네.
어, 그냥 트롯만으로 봤을 때 그냥 이게 트롯이다, 완전 그냥 찐 트롯이다 했더라는 무대는 그 춘길, 그 다음에 남승민의 무대, 그리고 황영웅 씨의 무대 너무 좋았고.
음. 춘길의 한 표. 어, 남승민 씨. 어. 트롯은 너무 다양해졌어요. 어떻게 보면 클래시컬 스탠다드 팝이 들어가 있는 또 트롯도 있고, 예, 국악적인 부분이 들어와 있는 트롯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맞아요. 음, 네, 그렇죠. 제 주관이 그런 거니까 음, 여러분의 생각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어떨까? 예, 어떨까?
음, 시원한 소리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어, 뭔가 피지컬이 있어요.
예, 황준.
예, 좀 어깨도 넓으시고 진한데.
좋아. 이분은 아마추어예요? 노래 실력으로는
근데 앞, 앞전에 뭔가 자세한 설명이 없었지 않나요?
음. 근데 저런 그 지금 자세라든지 손 제스처라든지 마이크를 사용하는 기술들이 아마추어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예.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근데 처음 보는 분이고 뭔가 스타일도 처음, 이게 일반인스럽잖아요, 뭔가.
예.
그래서 좀 약간 좀 어, 벌써 우리냐?
예.
그러니까 이분의 무대는 어떤 느낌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횡성 한우축제 이런 데 가면 그냥 축하 공연 <laughs> 가수가 나와서 해요. 그러면 누가 아무도 뭐라 안 할 것 같은, 그냥 뭐 일반인인가?
예.
뭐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할 것 같은, 그냥 오야, 이분이 진짜 궁금하네?
예.
일반인인가요? 아이, 뭐 너무 좋은데 다들? 와, 진짜 이 불타는 트롯맨은 지금 오라트를 받을 만한 참가자들이 오라트를 받고 있어요.
음.
미스터트롯 투에 비해서.
네.
미스터트롯 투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참가자들이 자꾸 오라트를 받아버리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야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다 오라트 이런 생각 들었는데, 지금 뭐 그러니까 그 우리 황준 씨 같은 분이 항구의 남자 같은 거 부르면 기가 막히게 부르겠다.
예. 예. 조금 하트 남발이 아닌가. 한의 정서를 표현하기에는 그 정말 대단한 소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목소리로 연기, 연기가 제대로 보여줬다.
음.
표현력이.
그러면 약간 찢어지는 소리도 나면서도 물론 목에는 안 좋겠지만 오디션에 한번 보여줘도 되니까.
예. 네. 아, 이게 쏟아내는 듯. 네. 야, 이런 게 나오니까 또 재미 요소도 있어. 아니, 관심도가 집중이 되잖아요, 이것도.
아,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욕망을 자극하는, 아, 전 좋다고 봐요.
욕망을. 예. 예.
예.
트로트 노래 잘 부르고 싶으면 김영임 씨 말만 들으면 돼요. 김영임, 김영임처럼만 노래하면 그냥 백 우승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지난주도 정말 재밌었어요. 이현희님. 네, 더 봐야겠지만 현재까지는 팬덤을 형성할 만한 가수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요런 또 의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뭐 소속사의 힘인가? <laughs> 몰라 난. 이제 본선이니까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더 재밌어져요. 막 서로 막 경쟁도 하고 싸움도 붙고 막 서로 지목해서 가고 이렇게 더 재밌어진단 말이지.
와우. 김성진님도 황영웅님을 응원하고 계시군요. 유서영 선생님.
아, 우리 탈락하신 분들한테도 큰 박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유, 탈락하신 분들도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올라오신 것 자체가 대단하다고 봐요. 예, 탑 파이브였다면 이분 넣고 싶었어요.
네, 저, 저도 황영웅 씨는 일단 넣었고요.
차표 한 장 기억납니다. 오, 박민수 씨 좋아요. 예.
네, 저는 어린이 참가자 중에 한 분 하나가 좀 탑쓰리로 했으면 좋겠어요.
어, 신성 이 위.
일 위 후보가요? 오,
아, 일 위 후보가, 아, 그러니까, 아, 그치. 이 위 발표하고 일 위.
오, 오.
어, 신성 씨가 일 위 후보입니까? 저는 황영웅, 남승민, 춘길 이렇게 세 명을 탑쓰리로 뽑았는데.
저도 오히려 신성님 같은 경우는 다음 라운드에서 더 멋진 무대를 보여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정미선님 <laughs> 다 틀렸네요.
야, 남승민, 황영웅, 아, 황영웅 씨까지.
네. 황영웅 씨, 황영웅 씨 하나 맞췄어요. 황영웅 씨.
어, 황영웅 씨 하나 맞췄네요, 저희도. <laughs> 다섯 명이었으면 나 박민수 뽑았어.
뭐 맞춘 걸로 합시다.
<laughs>
<laughs>
황영웅 씨가 일 위라고 봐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둘이라면 황영웅 씨가 될 거라고 봐요.
음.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황영웅 씨가 일 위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발표가 났어요.
아, 최종 일 위에요.
황영웅 씨 일 위라고 봐요.
오, 야, 이러면 또 어떻게 보면 어,
음. 그러면은 이제 신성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여유가 생긴 거네요. 왜냐면 이번 무대에서 다 안 보여줬거든. 어, 나 남승민이 너무 아쉬운데?
어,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요? 어, 새로운 영웅. 이 스토리로 지금 가고 있어요.
대박이네요. 그렇게 스토리텔링을 하는 건가?
새로운 영웅. 야,
야, 이거 내일 기사 많이 나오겠는데?
야, 새로운 영웅. 뭐 임금님과 황금님인가?
허, 한 팀은 전원 탈락 거든요?
두 가지의 방송이 너무 지금 온도 차이가 나가지고.
네.
예.
근데 뭐 미스터트롯 투에서도 이제 뭐 이 화가 어, 어떻게 이제 될 수 있을지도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네. 네. 어떻게 흘러가냐. 네. 그렇죠, 그렇죠. 첫 화만 봤을 뿐입니다.
예, 예, 예.
예. 음.
같이 얻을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되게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홀로 나 홀로 외딴 섬에서 커피숍 하나 차린다고 장사 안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커피숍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빤히 있는 데서 커피숍 하나 차려야 장사 잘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대형몰에 입점을 했다. 예, 그래서 같이 경쟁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고.
네, 네, 네. 그럼요. 그래서 뭐 누가 잘하네 내가 잘하네, 아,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음. 그럼요, 그럼요.
예, 무슨 뭐 남편도 아니고 한 사람만 좋아해야 되고 하나만 들어야, 저는 그거는 좀 오히려 장르의 성장을 저해할 수 있다.
음. 음. 어, 그럼요.
같이 응원해주는 모습 얼마나 좋습니까?
어. 네.
좋아요. 전, 저, 저 다 좋습니다. 새로운 스타 탄생 좋고요. 제가 그중에서 뭐 특별히 좋아하는 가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가수 있겠지만은 이런 모습 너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그리고 뭐 첫 화에서 제가 좀 생각했던 우려를 이 화에서 많이 씻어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늘 얘기했던 거지만은 이게 트롯 경연이지 않습니까? 뭐 슈퍼스타 K나 뭐 코리아가 탤런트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트롯으로서 승부를 좀 봐줬으면 좋겠다. 타 장르에서 온 거 저는 안 좋아하지만 오늘 춘길, 모세의 기적, 모세처럼 노래를 불러버린다?
네네. 음. 네.
하는 거죠, 그냥.
네네네.
그냥 그래서 제가 늘 항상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타 장르에서 이쪽으로 넘어온다라고 한다면 장르에 대한 존중이 필요하다.
음.
이런 얘기를 대, 항상 많이 드렸잖아요. 정말 트롯을 연구하고 나와라.
네네.
그래서 부족하더라도 정말 트롯을 보여줘라. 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오늘은 정말 트롯 경연다운 트롯 경연이었다.
경연다운. 잘해요.
네.
예, 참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 각자의 개성도 많고 각자의 연주 실력도 있고, 예, 그, 그 개성 안에서 또 새로운 또 라이징 스타가 있었어요.
네. 네.
또 어떻게 보면 어, 저분은 누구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기-, 이대는 뭐 여기 이제 본선으로 이제 딱 압축이 됐지 않습니까?
그럼요.
음.
그게 어떤 스타로 가는 길이거든요. 노래만 잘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노래 잘하고 기량 좋고 뭐 이런다고 해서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게 아니라 뭔가 뭐 어떤 뭐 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 잘해 지금. 네.
뭐 그런 것도 잘 맞아야 되고 대중적인 어떤 사랑 그리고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그 어 뭐 좀 부족하더라도 그 곡이 어 대중들에게 갑자기 많은 사랑을 또 받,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네네네. 네. 아, 그럼요. 그래 잘하네.
음.
음, 사콜이네.
음.
근데 아 좀 사람이 오디션 나왔으면 막 하, 긴장도 하고 실수도 하고 그 속에서 막 어떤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그거를 역경을 극복하면서 나아가는 스토리를 우린 보고 싶은데 뭔가 음.
네. 네. 이게 음악적인 흐름도 마찬가지가 막 전자적인 음악 뭐 이렇게 막 기계적이고 이렇게 가다가 결국은 느슨한 리얼로 다시 돌아가거든요.
네. 네.
약간 뭐 약간 드럼이나 베이스가 서로 안 맞는 그런 음악인데도 다시 그런 리얼 사운드를 듣고 싶어하는 것처럼 아마추어 같은데 또 원석과 같은 걸 다시 들으니까 신선함으로 또 느낄 수도 있고 이게 음악적인 또 어떻게 보면 우리의 또, 어, 귀고 또 묘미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음. 그쵸. 음. 네. 노래 너무 다 잘해. 여기 올라온 사람들은 누가 스토리를 만드느냐.
다 잘하고 다 잘생기고 왜 아니 왜 다 정형화돼 있어? <laughs> 또 저희 프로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